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LG 휘센 에어컨 초미세먼지 필터 두 개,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즐라이프 거울 증정에 사만 사천오백 원의 득템 기회. 쾌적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LG 휘센 제습기 정품 쓰리엠 필터와 즐라이프 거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확인하고 상쾌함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LG 코드제로 A9, A9S 청소기 올인원타워 먼지봉투 세 개와 즐라이프 거울 세트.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청소를 도와줄 완벽한 구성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화장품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벨류텍 화장품 냉장고가 특별 할인가로 십삼 퍼센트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화장대 조명 거울까지 갖춘 이 아름다운 미니냉장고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LG 통돌이 세탁기 정품 거름망 필터 두 개 세트와 즐라이프 거울이 만났어요. 깨끗한 세탁과 꼼꼼한 위생관리를 동시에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